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족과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우리 공동체 성경읽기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스겔 23장과 24장 그리고 시편 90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에스겔서 23장은 두 자매 이야기인데 오홀라와 오홀리바라는 이름을 가진 두 자매입니다. 이 두 자매에 대해서 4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는 북쪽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오홀리바는 남쪽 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가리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 오홀라에 대해서 말을 하기를 이 오홀라는 앗수르를 사랑했습니다. 그 다음 나중에는 또 애굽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통해서 사마리아를 징벌하셨습니다. 앞 화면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여기 좀 재미있는 표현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사절을 보시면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러니까 이 오홀라와 오홀리바는 이제 하나님의 아내로 묘사가 됩니다. 종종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을 아내로 비유하기도 하지요. 대표적으로 호세아 성경이 그렇습니다. 자, 여기도 오홀라와 오홀리바가 하나님의 아내로 나오는데 그 하나님의 아내인 오홀라가 앗수르 사람을 사랑하고 애굽 사람을 사랑했다. 불륜을 범한 것이지요. 근데 그 불륜의 대상이었던 앗수르 사람들에 의해서 오히려 멸망을 당했으니까 이런 아이러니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앗수르를 사랑하고 또 앗수르의 우상을 숭배한 것을 음행으로, 불륜으로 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홀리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오홀리바에 대해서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 언니가 행한, 오홀라가 행한 일들을 보고도 또 그 결과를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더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 졌느니라. 여기 이제 형이라고 나오는데 언니입니다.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아마 여러분 뭐 할머니나 혹은 어머니나 이런 분들께서 이제 언니를 형님이라고 부르는 것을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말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 번역인데 형이라고 말하지만 이제 언니죠. 이 오홀리바가 언니 오홀라가 행한 그 일을 보고도 똑같이 음욕을 당한 것입니다. 오홀리바 역시 앗수르 사람을 사랑했고 그 다음에는 준수한 용모를 가진 갈대아 바벨론 사람에게 마음을 뺏깁니다. 이 바벨론 사람들이 그런데 처음에는 오홀리바를 사랑했지만 곧 싫어했습니다. 이 바람을 피운 그 대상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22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이 오홀리바, 예루살렘이 사랑했다가 버림받은 그런 대상들이 바로 대표적으로 바벨론이라는 나라죠. 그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대표해서 이 유다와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 대신에 이방 나라들을 넘보고 이방의 우상들을 섬기고 그랬는데 바로 그 민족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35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내 음란과 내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신실하고 좋은 남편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민족 다른 우상에게로 눈을 돌렸으니 당연히 그들은 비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참 큽니다. 우리의 신실한 아버지이자 신실한 남편이신 우리 하나님만 믿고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에스겔서 24장은 녹슨 가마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인데요. 굉장히 좀 특이한 말씀입니다. 3절부터 5절 말씀을 보시면 너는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걸라. 건 후에 물을 붓고 양떼 3마리를 골라 각을 뜨고 그 넓적다리와 어깨 고기에 모든 좋은 덩이를 그 가운데 모아 넣으며 고른 뼈를 가득이 담고 그 뼈를 위하여 가마 밑에 나무를 쌓아 넣고 잘 삶되 가마 속에 뼈가 무르도록 삶을지어다. 이게 이제 녹슨 가마의 비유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가마솥에 이제 양 고기를 넣고 이제 삶습니다. 뭐 하려고 삶겠습니까? 먹으려고 삶겠지요. 근데 그 가마가 녹이 슬었어요. 먹을 수 있겠습니까? 못 먹는 거죠. 이게 녹슨 가마는 예루살렘을 가리키고 이 어차피 먹을 수 없게 된 그 고기를 바짝 그냥 삶아가지고 마치 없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하라는 것은 바로 유다 백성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씀에 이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아주 에스겔에게 비극적인 사건 하나를 말씀해 주십니다. 16절부터 말씀을 보시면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조용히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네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 네가 정말 기뻐하는 어떤 사람을 내가 데려갈 텐데 그 사람이 죽어도 너 슬퍼하지 말아라, 이제 그런 뜻인데 이 일로 인해서 에스겔은 아내를 잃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아내의 죽음 앞에서도 에스겔은 슬퍼하거나 울지 말아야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건 뭘 말하는 것일까요?
그 당시 관습에 의하면 사형이 집행될 때는 사람들이 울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스겔은 누구를 대표하느냐 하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는 거예요. 그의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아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죽는다. 그거를 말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슬퍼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또 예루살렘의 함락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에스겔이 죽은 아내의 그 시신 앞에서 얼마나 슬펐겠습니까마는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로 비록 그들의 죄악 때문이기는 하지만 예루살렘을 징벌하셔야 했던 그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보여줍니다. 굉장히 심각한 그런 말씀이 아닐 수 없고요. 저는 목회자요 또 설교자로서 정말 참된 설교자, 참된 목회자의 고단하다. 이 에스겔의 경우처럼 그 삶이 곧 하나님이 전해주는 메시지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그런 큰 부담을 느끼게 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은 목사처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이 에스겔의 아내의 죽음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래서 깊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정말 죄를 무서워하고 죄를 멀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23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타는 자들이라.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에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과 동침하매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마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말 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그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더하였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 다 준수한 자, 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절을 갈대아 그들에게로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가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그의 하체는 나귀 같고 그의 정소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도다. 네가 젊었을 때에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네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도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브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내 음란과 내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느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 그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제로 살랐으며 이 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그들이 자녀를 죽여 그 우상에게 드린 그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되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서 그렇게 행하였으며 또 사자를 먼 곳에 보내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그들이 오매 그들을 위하여 목욕하며 눈썹을 그리며 스스로 단장하고 화려한 자리에 앉아 앞에 상을 차리고 내 향과 기름을 그 위에 놓고 그 무리와 편히 지껄이고 즐겼으며 또 광야에서 잡류와 술 취한 사람을 청하여 오매 그들이 팔찌를 그 손목에 끼우고 아름다운 관을 그 머리에 씌웠도다. 내가 음행으로 쇠한 여인을 가리켜 말하노라. 그가 그래도 그들과 피차 행음하는도다. 그들이 그에게 나오기를 기생에게 나옴같이 음란한 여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나왔은즉 의인이 간통한 여자들을 재판함같이 재판하며 피를 흘린 여인을 재판함같이 재판하리니 그들은 간통한 여자들이요 또 피가 그 손에 묻었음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라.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며 그 집들을 불사르리라. 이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이 정신이 깨어 너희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너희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를 담당할지라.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제24장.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 바빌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느니라. 너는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걸라. 건 후에 물을 붓고 양떼에서 한 마리를 골라 각을 뜨고 그 넓적다리와 어깨 고기의 모든 좋은 덩이를 그 가운데 모아 넣으며 고른 뼈를 가득히 담고 그 뼈를 위하여 가마 밑에 나무를 쌓아 넣고 잘 삶되 가마 속에 뼈가 무르도록 삶을지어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으며 피를 땅에 쏟아 티끌이 덮이게 하지 않고 맨 바위 위에 두었도다. 내가 그 피를 맨 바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게 함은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려 함이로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을 졸이고 그 뼈를 태우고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에 놋을 달궈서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녹이 소멸되게 하라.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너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네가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 네 모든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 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죽은 자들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조용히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추상집에서 먹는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내가 아침에 백성에게 말하였더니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으므로 아침에 내가 받은 명령대로 행하매 백성이 내게 이르되
네가 행하는 이 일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너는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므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성소는 너희 세력의 영광이요 너희 눈의 기쁨이요 너희 마음의 아낌이 되거니와 내가 더럽힐 것이며 너희의 버려둔 자녀를 칼에 엎드러지게 할지라. 너희가 에스겔이 행한 바와 같이 행하여 입술을 가리지 아니하며 사람의 음식물을 먹지 아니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인 채 발에 신을 신은 채로 두고 슬퍼하지도 아니하며 울지도 아니하되 죄악 중에 패망하여 피차 바라보고 탄식하리라. 이같이 에스겔이 너희에게 표징이 되리니 그가 행한 대로 너희가 다 행할지라. 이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인자야, 내가 그 힘과 그 즐거워하는 영광과 그 눈이 기뻐하는 것과 그 마음이 간절하게 생각하는 자녀를 데려가는 날, 곧 그날에 도피한 자가 내게 나와서 네 귀에 그 일을 들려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네 입이 열려서 도피한 자에게 말하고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너는 그들에게 표징이 되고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제4권 제90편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 속에 공동체 성경읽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벌써 8개월이 지나고 이제 9월 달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늘 우리 성도들의 가슴에 참 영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우리 공동체 성경 읽기에 열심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형언할 수 없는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